얘들아, 드디어 그로우 어 가든에 몇 개월 동안 감감무소식이었던 신규 코드가 나온다고 해. 얼마 전 어떤 유저가 이런 영상을 올렸어. 그걸 또 기가 막히게 우연히 제작자님이 이걸 봤어. 그리고 이런 말을 했어.
Redeem code feature is starting to rust.
Alright guys, this weekend on Grow a Garden, Jandal's gonna be doing a code.
Players would really appreciate a new one. So please tag Jandel below so he can
제작자님이 갑자기 폐폭을 맞고 말문이 막혔나봐. 그래서 진짜로 이번 주 업데이트 때 신규 코드가 나온다고 해. 아참, 혹시 삐둥이들은 지금까지 그로우 어 가든에 나온 코드가 몇 개인지 맞출 수 있는 사람 알고 있다면 영상을 정지하고 댓글에 아무 숫자나 빨리 적어봐. 정답은 딱 하나야. 바로 지금까지 유일하게 나온 코드는 Lunar Grow 10. 이걸 쓰면 기본 씨앗 펫 3개, 그리고 현 시점 판의 egg 중에서 가장 비싼 버그 egg를 줬어. 그런데 이 코드도 아쉽게도 지금은 유효기간이 끝. 현재는 그로우 어 가든에 쓸 수 있는 코드가 단 하나도 없어. 근데 드디어 많은 유저들의 요청으로 이번 주에 신규 코드가 등장한다고 해. 요즘 업데이트가 다 공룡 관련이니까 왠지 요번 코드 보상은 고대 씨앗 펫 3개랑 공룡알 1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? 뭐 이보다 더 좋은 무언가를 주면 더 좋고, 예를 들어서 Bone Blossom 3개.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이번 주에 나올 코드에는 어떤 보상을 줄 것 같아? 댓글에 남겨줘.